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올뉴모닝 차량 중고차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해당 차량은 이천십일 년도부터 십오 년도까지 출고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출고된 지가 십 년이 넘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제 금액대가 굉장히 싼 편이고요. 중고로 모닝을 구입하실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모닝이기도 합니다. 대략 차량 금액대가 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사이대, 예, 그 정도 되기 때문에 금액이 가장 싼 편이고요. 물론 이것보다 더 싼 차량도 있긴 하지만, 예, 그건 너무 이제 옛날 차 같아 보여가지고 웬만하면 저는 올뉴모닝부터 예, 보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등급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스마트, 디럭스, 트렌디, 뭐 이제 럭셔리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무난한 게 스마트랑 럭셔리, 예, 요 정도까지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디럭스는 이제 너무 옵션이 없기 때문에 진짜 깡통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스마트 등급부터 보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스마트랑 럭셔리 두 가지만 보셔도 되세요. 아, 트렌디까지 세 가지 정도로 보셔도 됩니다. 그래도 수도권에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전체 대수로만 보면 그래도 백삼십 대 정도가 있죠. 키로수는 이제 연식이 있기 때문에 십 년이 지났으면 이제 십만 킬로가 넘어야지 정상이잖아요. 어, 다만 경차의 특성상 키로수가 조금 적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한 십삼만 킬로대 안쪽으로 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보시면 수도권에는 백네 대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금액대는 삼백만 원 거의 초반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거의 한 십만 킬로대 예, 초반대인 차량들도 있고 십만 킬로가 넘지 않는 차량들도 있어요. 그 중에서 조금 상태가 괜찮은 차량을 보게 되면, 아, 그리고 한 가지 수동 차량도 있습니다. 어제 거의 수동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가끔씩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예전부터 수동 차량을 계속 운전을 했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도 계셔서 모닝 중에서 수동 차량도 있다라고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위에 삼백삼십구만 원 차량이 있어요. 흰색이고요. 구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보시면 외관 상태는 크게 이상이 없고 깔끔하죠. 다만 썬팅이 뒤에가 울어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바랬어요. 이런 경우에 썬팅을 다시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보시면 시트는 이제 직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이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앞에 블루투스도 없잖아요. 그리고 키도 돌리는 방식이고, 나는 옵션이 크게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은 그래도 어느 정도 기본 옵션은 들어가 있는 거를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웬만하면 이런 차량은 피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기는 해요. 보시면 이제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없잖아요. 옵션이 떨어지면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없습니다. 수동으로 열고 닫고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용도 이력은 아 있는 차량이네요. 렌트 이력이 있던 차량이고 사고는 없습니다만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만 하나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 수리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진 않고요. 밑에 누유는 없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들어온 건 오월 삼십일 날 들어왔고요. 그래서 이제 들어온 지 세 달 정도 된 차량이고 크게 특이사항은 없지만 옵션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아쉬운 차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그래도 금액이 삼백만 원 초반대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나는 옵션 없어도 돼 하시는 분들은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서 삼백삼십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하늘색이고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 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도에 출고가 됐고 십사 년형으로 나왔고요. 어, 이제 광택을 막 하고 나와서 그런지 굉장히 차가 깨끗해 보이죠. 그리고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외관 색상은 약간 민트색 느낌이 나죠. 그리고 차량 내부를 보시면 상단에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경차는 내비 하나만 매립이 되어 있어도 옵션이 꽤 좋은 편에 속해요. 왜냐하면 이제 보통 그래도 주차할 때 후방 카메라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비는 거의 스마트폰으로 보시잖아요. 그리고 상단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올뉴모닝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옵션에 따라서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가 있고 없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는 없습니다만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랑 오른쪽 펜더 하나 교환이 되어 있죠. 단순 수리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진 않고요. 사고 이력에 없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 특이사항에 도어랑 휀다, 쿼터 패널, 사이드실 패널 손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들어온 날짜는 칠월 이십일일 날 들어왔네요. 그래서 이제 들어온 지는 한 달이 조금 넘어서 이제 두 달 다 돼가는 차량인데 뭐 이 정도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금액이 삼백삼십에 어, 그때 외관 깨끗하고 썬팅도 괜찮고 뒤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잖아요. 이 정도로 보셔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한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대 그 정도에서만 보셔도 충분히 좋은 차량들이 굉장히 많고요. 아 그리고 럭셔리도 볼게요. 럭셔리가 이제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그래서 이제 옵션이 괜찮아요. 아 그리고 럭셔리부터 이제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이제 버튼 시동 꼭 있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럭셔리 등급으로 보시는 게 좋고요. 어, 이 중에서 이제 삼백칠십구만 원짜리가 있고요. 진주색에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어, 보시면 외관 상태에 크게 이상이 없죠. 예, 깔끔합니다. 색깔은 진주색이죠. 보시면 차량 내부 상태도 깔끔합니다. 안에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죠. 이제 정품 내비는 아닌 것 같고 이제 아틀란 내비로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뒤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예, 아틀란 내비 맞죠? 상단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뒤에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 있죠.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랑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어, 근데 성능 기록부가 안 나오네요. 성능 기록부가 이렇게 안 나오는 차량들이 가끔 있는데 어, 이런 차량은 건너뛰시고 다른 차량으로 보시는 게 좋긴 해요. 그리고 이제 금방 사백만 원대로 넘어가죠. 여기 사백이십짜리가 있습니다. 진주색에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보시면 외관 상태 깔끔하고 안에 보시면 이제 거치형으로 내비가 되어 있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는 또 나오게 해놨습니다. 어, 상단에 하이패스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스마트키가 들어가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요게 이제 블루투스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능 기록부를 볼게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는 없습니다만 양쪽 펜더 교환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앞문짝은 판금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들은 단순 수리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고력에는 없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 단순 수리에만 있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밑에도 없다고 되어 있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보험 이력을 보시면 육 회 정도가 있고요. 금액은 그렇게 크진 않네요. 들어온 건 칠월 십칠일 날 들어왔고 크게 특이사항은 따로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나는 옵션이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럭셔리 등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사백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오백만 원 사이까지만 보셔도 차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괜찮은 차량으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볼 게 밴 차량도 있습니다. 이제 약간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화물차처럼 뒷좌석이 없고 거기다가 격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짐을 실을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제 거의 혼자 타고 짐 실는 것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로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엘피지 차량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바이퓨얼이라고 있습니다. 이때만 나왔는데 바이퓨얼은 이제 휘발유랑 엘피지 둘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예전에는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 보면은 수도권에 일곱 대 정도밖에 없죠. 그래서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 보면 그래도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금액대는 거의 한 사백만 원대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고, 키로수가 대부분 짧은 차량들이 많죠. 키로수가 많은 차량들은 제가 알기로 거의 이제 수출 쪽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혹시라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키로수를 제한을 해놔서 그렇지 키로수 제한을 풀고 보면 조금 더 괜찮은 차량들도 있기 때문에 바이퓨얼도 마찬가지로 한 삼백만 원대 그 정도에서만 보셔도 바이퓨얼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삼백에서 사백, 오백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조금 괜찮은 차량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금액대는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셨던 모닝 차량 외에 또 다른 차량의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차량 시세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어, 중고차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